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조셰프님, 이 선생님, 혹시 꼰대라는 단어의 어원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꼰대.
어원이요?
어, 전 처음 들어보는데요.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어디서 비롯된 말인지, 물론 이게 정설은 아직 뭐 확실한 건 없는 모양인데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네, 네.
꼰대의 어원에 대해서 두 가지의 주장이 전해진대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번데기의 영남 사투리인 꼰대기가 어원이라는 주장이 있다고 해요. 여기에 따르면 번데기처럼 주름이 자글자글한 늙은이라는 의미에서 꼰, 꼰대기라고 부르다가 <laughs> 꼰대가 되었다는 설명이다 라는 게 하나 있는데, 두 번째가 좀 더 그럴듯해요.
아,
두 번째는 프랑스어에서 백작을 Conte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일본식으로 부르면서 꼰대가 됐다는 거예요.
아하.
근데 일제강점기 당시에 이완용을 비롯한 친일파들이 백작, 자작과 같은 작위를 수여받으면서 스스로를 콩테라고 불렀는데 이거를 비웃는 사람들이 일본식 발음으로 꼰대라고 불렀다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이완용 꼰대라고 했던 말에서부터 꼰대 부정적인 의미가 시작됐고 친일파들이 보여준 그런 행태, 매국노 같은 행태를 꼰대짓이라고 했다 라는 어원이 있다고 합니다.
음,
뭐 어원이야 어찌됐건 이 꼰대라는 단어가 최근 들어서 더 많이 눈에 띄고 있는데, 최근이랄까 이제 얼마 전 작년에 이 블라인드에서 화제가 됐었던 사연이 있어가지고 이걸 한번 갖고 와봤어요. 오늘 저희 셋이 같이 있을 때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가지고 우리는 꼰대일까?
네,
우리도 꼰대일까? 이 사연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싶어지는데, 블라인드에 삼성전자에서 일하시는 어떤 파트장님께서 이런 글을 쓰셨어요.
네,
제목은 나 파트장인데 아이폰 쓰는 놈들 고과 안 줄 거임.
네,
이란 <laughs> 제목입니다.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삼성전자 소속인데 올해 처음으로 파트장 달고 고과평가를 하게 됐는데 연중 내내 짜증났던 게 아이폰 쓰면서 메신저 메일 확인 겁나 늦게 해서 꼭 전화하게 만드는 파트원들이 몇몇 있어서 꼰대 마인드인 것 같지만 나는 기본적으로 회사라는 단체 생활에 배려가 없는 거라고 판단됨.
네.
단체방에 뭐 급한 거 공지를 해도 이놈들은 대답도 없고 해도 한참 뒤에 해서 속에 열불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님. 일을 못하는 건 아닌데, 요 부분이 킬포입니다. 일을 못하는 건 아닌데 파트원들 전부 다 일 평균 이상은 하는 놈들이니까 아이폰 쓰면서 파트원들에게 불편 주는 놈들한테 상위 고과는 죽어도 주는 일 없을 거임. 아 물론 앞에선 절대 티 안 내지. 다 이해하고 배려하는 척함. 아 역시 아이폰이 좋지. 워라밸이 중요하니 그럴 수 있지. 이해해. 라고 하지만 아, 이렇게 말해놓고 고과 면담 때는 아 미안하다. 다음에 꼭 챙겨줄게. 내년은 진짜 같이 힘내보자. 일도 더 많이 챙겨줄게. 시전 예정임.
음흠.
파트장급 하고 있는 내 주변 동기들도 비슷한 생각이 있는 사람들 꽤 있던데 관리자급이 되어보니 느끼는 바가 정말 많았던 한 해였다.
이 글이 블라인드에 올라오면서 말 그대로 불판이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음.
일 잘하는 건 본인도 인정하면서 아이폰 쓴다는 이유로 게다가 파트장이라는 권한을 갖고 있는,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고가평가 안 좋게 준다는 거, 이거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음. 음. 어.
조세프님, 이거 혹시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경험을 하실 법한 업무 환경이거든요.
네.
조세프님은. 조세프님이 만약에 이 파트장이라면 자사 제품을 쓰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이 연계된 업무랑도 조금 연결은 돼요.
네. 네.
아이폰에는 이제 그 프로그램이 제가 알기로 메신저가 설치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메일 확인이 늦고.
근데 이 프로그램이 아이폰엔 설치되지 않는 프로그램을 꼭 써야 하는 게 회사의 규정이라면, 회사의 규정이라면 저는 그게 일종의 피알에스라고 하죠.
네. 음.
그 사람의 어떤 성과를 측정하는 지표에 넣을 수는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어, 네네.
왜냐면 그 사람이 어쨌든 회사에서 업무를 다 같이 하기로 한 합의된 툴을 쓰지 않는 거니까.
네.
대신 그게 피알에스에 올라가는 순간, 지표에 올라가는 순간 차별이라고 또 걸고 넘어질 수 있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 그래서 지표에 만약 올라갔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겠죠.
직원들 입장에선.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저는 이게 근데 회사가 완전히 계속해서 공정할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저는 할 수 있어요.
아, 네. 아, 조금 지평을 넓혀서 논의의 지평을.
네. 회사는 당연히 공정하고 정의롭게 인사평가를 해야 하는가.
음, 그럴 수 있는가?
이거는 이상이라는 거예요. 어, 어디까지나 이상이고 회사는 사실 그거를 챙겨줄 마음이 별로 없습니다.
어, 이상 선생님, 네.
제가 느낄 때 회사라는 거.
어, 네네.
뭐 공정과 정의와 뭐 정도와 요런 얘기들을 선언적으로 이야기하는 거고, 실제로 대부분의 사기업 집단은 그걸 해야 하는 당위가 없어요.
음, 네. 음,
음, 그냥 그건 홍보만 하면 되는 거고 실제로는 일이 잘 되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어, 네. 네.
인사평가가 공정해야 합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공정하기를 기대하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어,
공정하기를 주장하시고 공정하기를 기대하지는 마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게 뭐 사회의 평가인 것 같아요. 저는 그 평가를 잘 못 받은 사람으로서 <laughs> 늘 제가 그 공정하기를 기대하고 주장했던 사람이거든요.
어, 네.
근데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는 순간 사람이 되게 말라가요.
어,
나의 주장이 되게 공허해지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냥 그럴 수 있다.
음,
그래서 웬만하면 관리자의 입장이 아니라 피관리자의 입장이라면 본인이 선택하셔야 돼요.
네.
내가 이걸 맞출까? 맞추지 말까?
음,
맞추지 않는다면 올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여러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어려움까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당할 자신이 있으면 맞추지 않는 건데, 저는 이 정도는 웬만하면 그러면 그냥 그 회사 폰을 쓰는 게 좋다.
네. 갤럭시를 쓰는 게 더 좋다.
차라리 이런, 이런 어떤 어려움이 생길 정도인데 내 삶의 가치관과 신념을 막 크게 벗어나는 정도의 일이 아니라면 차라리 이 정도 되면 그냥 이게 사회화라는 게 뭐겠어요.
어, 음, 음,
그냥 어느 정도는 장단을 맞춰가는 게 덜 피해를 보는 일인 것 같아요. 다만 제가 그러면 그 관리자의 입장이라면 그렇게 평가를 할 것이냐.
네.
라고 하면 그런 지표로는 얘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러, 그렇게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이 사람도 이제 본인의 이, 이름과 신분을 드러낸 건 아니고 블라인드에다가 올린 거거든요.
네, 네.
본인의 회사만 올리고.
뭐 블라인드, 그러니까 저는 아직까지의 저는 그래도 그걸로 평가하진 않을 것 같아요. 평가 지표 내에 있는 걸로 평가하려고 할 것 같아요.
어.
그 안에서 나래, 나랩이라고 하나요?
네.
그 순서를 찾아봐야겠죠.
네. 음.
약속된 지표로 피드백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지표가 아닌 부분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일종의 이 사람의 어떤 행동에 대한 도덕적 결함이나 회사에 어떤 피해를 입힐 때의 그런 지표가, 그러니까 번외 지표가 실행되는 거지.
네. 네. 음.
지금 이 부분은 서로 약속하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함부로 내가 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는, 하는 거는 합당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저는 그래서 최대한 그걸 지양하려고 노력하는데, 다만 대부분은 이제 우리가 피관리자의 입장이잖아요.
네. 음.
관리자가 아니니까. 그러면 굳이 이런 잡음을 만드는 것보단 좀 피해 가시는 것도 좋지 않겠냐라고 그냥 권면하는 바입니다.
음. 일종의 조언이라고도 볼 수 있는 사회생활을 조금 먼저 시작한 입장에서 이상 선생님은 혹시
네네네. 네. 네. 네.
아니, 저도 조쿠나 셰프의 말에 상당히 동의하고요.
네. 네.
어, 저는 여기서 조금 하나 질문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아이폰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삼성폰을 사용하는 사람들보다 일을 더 잘해.
네. 네.
예, 빨리 처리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할 건지.
네. 음.
예, 음, 이런 부분도 조금, 네, 예, 예.
어, 그, 약간 역발상으로. 그러니까 아, 저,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화- 확인하고 빨리 확인하고 그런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분명히 있지 않겠어요? 예, 예, 예. 음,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제가 회사 생활을 어쨌든 뭐 짧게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느끼는 건 늘 제가 하는 말인데, 일을 더 잘하는 사람, 되게 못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아요.
네. 음.
회사 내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상하위 집단이 있다라고는 느껴지는데 저는 그 거기에 속해 본 적은 없어서.
네. 음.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하려고 해요. 이거 되게 꼰대 같은 말일 수도 있는데 일을 잘한다 못한다라고 제가 어찌 감히 평가를 합니까?
네.
남의. 나랑 잘 맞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나랑 이 사람이 일 코드가 잘 맞으면 내 일을 잘 처리해주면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거든요. 어느 순간에.
어.
근데 그게 전체적인 회사의 어떤 뭐 revenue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런 거에 대해서 꼭 반드시 더 플러스의 효과를 준다라고 누구도 개런티할 수 없어요. 누구도 보장할 수 없거든요.
음.
그래서 함부로 일을 잘한다 못한다라는 평가를 내리기가 저는 어려워지더라고요.
음. 음.
저, 오히려 그거는 저는 저랑 맞는 사람, 그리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은 될 수 있겠죠.
네.
근데 이 말이 연장된다면 결국 일에 대한 평가도 그 거의 대부분 아무리 객관적 지표를 만든다고 해도 관리자의 주관성이 개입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예, 예, 그렇죠.
그 현황이 여기 드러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웬만하면 잡음을 일으키지 말라는 거고, 제 얘기도 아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지만 저 역시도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주관적인 팩터를 개입시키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음. 그죠. 그러나 보장이 없죠.
어떤 평가를 한다는 거는.
네.
결국은 그래서 인간관계 잘하시고 웬만하면 잡음을 일으키지 않으시는 게 회사 생활을 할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단순히 평가를 받는다거나 할 때는. 회사는 결코 뛰어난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닌 것 같고 무난한 사람을 원하는 것 같아요.
아. 조세프님 말씀 들으면서 제가 그 한 이천이십 년 정도에 좀 인상적으로 봤던 일본 드라마 중에 짐승이 될 수 없는 우리라는 일본 드라마가 있었어요.
네.
거기에 나오는 대사가 제가 기억나가지고 적어놓은 게 있는데 거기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회사는 정의로 움직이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돈에 움직이지도 않고 회사를 굴러가는 요소가 있다면 타성이다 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음, 음.
회사는 전에 했던 것처럼 앞으로 굴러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이 블라인드에 올라온 이 글을 봤을 때 우리가 왜 흔히 정량적 평가가 있고 정성적 평가가 있다고 하면 정성적 평가라는 게 있잖아요.
네.
우리가, 우리가 느껴지는 어떤 말로 그 객관화할 수 없는 어떤 지표에 의한 평가 요소들이 분명히 있는데 저는 그 레시피를 이 블라인드에 공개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저는 뭐 요새 인터넷 밈에서 흔히 유행하는 것처럼 판별을 한번 해, 해보자면 이런 것 같아요. 삼성인데 후배가 아이폰 써서 짜증나는 사람 정상.
음.
그리고 삼성전자 직원인데 아이폰 쓰는 사람 정상.
음.
그리고 삼성전자 파트장인데 아이폰 쓰는 사람이 조금 부하 직원이 짜증나는 사람 정상.
음.
그런데 그 얘기를 여기다 올리는 거 비정상.
음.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
네, 네.
다만 이 글이 올라옴으로 인해서 이런 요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이 비정상적인 글이 낼 수 있는 효과는 긍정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아주 정확한
음.
음.
진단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요새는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저희 연예 뉴스랑 스포츠 뉴스의 댓글란이 없어지면서 그거랑 궤를 같이 해서 블라인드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다는 느낌 혹시 받, 못 받으세요?
네.
저는 지금은 우리나라 여론의 그런 중요한 그게 네이버 뉴스에서 블라인드로 많이 옮겨갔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네. 음.
그래서 직장인들의, 물론 이건 직장인의 하나는 거긴 하지만 직장인들의 그런 속마음들을 좀 많이 알 수 있는 데가 또 블라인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직장 얘기 나오면 할 말이 많은데 나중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 말 정말 많다는 걸 저도 알, 알죠. 네.
저는 제가 속했던 직장 중에서 블라인드를 이용할 수 있었던 곳이 <laughs> 없어서 할
네. 아,
아,
말이 좀 없네요.
어,
어,
이렇게 굉장히 들어가서 이게 보고 싶었던 적도 많은데
네.
네.
그, 그러면 스스로, 우리 두 분은 스스로가 각자 자기가 꼰대라고 생각하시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이성, 이상 선생님은 스스로 자기 스스로 느끼시기에, 인식하시기에 꼰대인 것 같으세요?
저는 꼰대 같은 면이 필요하다고 봐요.
아, 꼰대 필요론.
어. 그 왜냐하면 그 점점 이게 훈장님 같은 사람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할 말을 해야 되는 어떤 기준을 좀 제시할 수 있는 음, 음, 음.
음. 이른바 어른이라고 할 수 있는. 네.
그런 사람이 요즘에 없거든요. 특히 이제 이렇게 조쿠나 셰프님 지금 기업에 계시니까 기업 내에서는 더욱더 이게 뭔가 훈장님처럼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점점 더 없어지는
네.
네.
음.
어, 추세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렇게 했다가는 또 욕을 먹잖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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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꼰대라고 욕먹고, 네. 배제, 배척당하고. 하지만 필요하다.
이게 뭐 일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나 싶은데 제가 뭐 유튜브 뭐 이런 거 보다가 들었던 건데 예전 세대는 일종의 뭐라고 하죠?
네.
그 도제식 학습이 되게 일반화됐던, 그러니까 사회적 변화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갑과 을이 분명하고 스승이 갑이 돼요.
네, 네. 아, 음.
스승의 행동을 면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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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해서 막 십 년, 이십 년을 따라야 겨우겨우 배워 나가는 거죠.
네. 겨우. 음.
근데 그것마저도 충분히 지불할 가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회가 너무 많이 바뀌니까 사실은 시간이 흐르면서 스승이 가르쳐 줄 게 없어지고 오히려 젊은 세대한테 더 배워야 하는 시, 그
그쵸. 음. 맞아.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게 오다 보니까 그런 어떤 인내를 지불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음.
근데 또 재밌는 건 여러분, 뭐 젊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사실 회사 일에 있어서는 아까 원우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타성이 지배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그래서 반드시 그게 역전이 됐다라고 보기 어렵다는 거죠. 기업의 문화에서 분명히 이 위에 있는 사람들이 풀어낼 것들이 많은데, 그런데 지금 이 그 젊은 세대가 들어와서 요새 저, 오히려 제가 문제라고 느끼는 부분은 모든 사람들을 무조건 꼰대화시키는 이 문화, 이게 잘못된 투사거든요.
아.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지.
그래서 이 잘못된 인식 때문에 오히려 스스로를 더욱더 초라하게 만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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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얘기하면 할수록 그 젊은 세대의 그 일부 그런 분들이 그런 불만을 토로하면 할수록 그냥 정신승리만 되는 거죠.
네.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거거든요.
음.
위의 세대가 분명히 갖고 있는 주도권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뭐 단순히 능력을 넘어서 이 주도권에 대한 존중이 없으면 회사에서는 사실 크게 이 사람을 가치 없게 쓰기가 너무 쉬운 거죠.
네.
어.
아.
가치 있게 중용하려면 어쨌든 뭐 뱀의 아가리라도 <laughs> 기분 나쁠지라도 들어가 봐야 되는 건데.
네. 야, 이건 진짜 실무자라서 할 수 있는 얘기다.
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얻을 수 있을 건가 고민해야 되는 게 지금
그쵸. 맞아요.
네.
네.
세대의 이제 그 고민이고, 근데 이제 기업 강의 같은 거 나가보다 보면 뭐 사십, 오십 대 분들, 뭐 오십, 육십 대인 분들에게 질문해 보면은 내가 지금 이십 대 신입사원이면 어떻게 할 것인가 다 똑같이 이야기해요.
음. 네네. 네. 음.
칼퇴하고 나 공부하고 싶은 거 이제 공부하러 가고 싶다.
그쵸.
어.
아, 요런 이야기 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좀 보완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죠.
네. 그게 제도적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그 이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에 정확히 동의하거든요.
음. 네.
사회에 어른은 필요해요.
네.
어른이 지금 부재한 사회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른의 역할을 사회가 지워나가고 있어요.
음.
이게 뭐 개인화 혹은 서구화 된 시스템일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좀 위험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산업혁명이 일어난 지 한 이백 년 됐잖아요.
네. 네.
우리가 그걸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인류의 역사가 그 이백 년이냐는 거죠.
음, 음, 음.
동양의 역사가 그 이백 년이 아니잖아요.
네.
우리가 그 아무리 정신적으로 그걸 따라가려고 해도 그 이전에 몇천 년 동안 살아온 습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그대로 이식할 수가 없는데 그걸 그대로 이 안에서 구현해내겠다라는 발상 자체가 저는 굉장히 큰 공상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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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이 위험한 급진적인 거를 하나의 문화 키워드로 해서 지금 강제 이식시키려고 하는 게 아닐까.
네.
그래서 어른을 자꾸만 뒤로 몰아세우는데 더 재밌는 건 어른이 점점, 물리적인 어른이 점점 많아지는 사회로 이미 진입해버렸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이게 분명히 결국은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사회가 될 것 같은
그렇죠.
음, 음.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전 두려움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 막 사람들이 다 그때 원우씨가 그랬잖아요.
음. 네.
이렇게 코로나 시기에 오히려 종교는 희망을 갖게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사람들이 다 종교를 떠나는 이 시기에 그렇지만 우리 마음속에서 뭔가 어떤 정신적으로 결핍이 있는 부분에서 기대고 싶은 이런 사람의 어떤 마음의 외로움이란 게 있는 건데, 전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시대에 오히려 더 관계를 증대하고 그냥 나로 주목받는 게 아니라 좀 희생하는 정신을 보여주는 사람이 어쩌면 더욱더 귀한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가치로 이렇게 보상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음.
우리가 이게 리더는 책임지는 사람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네.
네.
그게 아니고 책임지는 사람이 바로 리더인 거거든요.
그쵸. 네.
음.
어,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이 점점 사라지고
맞아요.
네.
있고 또 최근에 뭐 이태원 사태만
네.
그렇죠.
봐도
네.
네네.
책임질 사람부터 좀 찾잖아요.
네.
음, 음, 음.
어, 그래서 누구 하나 이제 좀 이게 내려앉히는
그렇죠. 네.
네.
어, 그런 것만 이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죠.
음. 아까 조세프님이 뭐 노령화 사회 같은 얘기도 하셨지만 이제 젊은 세대들이 윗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 경제적인 수단은 일단 자력으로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차단된 상황에서 그들이 인터넷 공간 본인들의 또 무기이기도 하니까 저희 저희 세대는 어떻게 보면 우린 지금 그 중간에 껴있는 세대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 인터넷과 뭐 정보 검색 수단이라는 일종의 무기를 가지고 정신적인 전복을 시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쵸. 네. 네.
우리보다 우리가 니네보다 훨씬 나아. 근데 갖고 있는 거는 좀 덜할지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잘못됐어 라고 하는 그런 류의 좀 냉소로 가고 있는 부분도 저는 약간 불길한 지점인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뭐 그게 꼰대인지는 아닌지는 몰라도 어른은 필요하고 누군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르마 타줄 사람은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전부 지워나가고 내 맘에 아, 아, 듣기 달콤한 말이 아니면 꼰대의 언어로 규정하는 거는 다른 의미에서의 폭력이 될 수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령 선생님 얘기하면서 전 그런 면에서 우리 사회에서 진짜 어른이었던 사람이 이어령 선생님 아닌가.
네. 음, 네.
지금의 저보다도 훨씬 더 디지털 기기를 잘 다루시고 <laughs> 그걸 활용해서 글을 쓰시고 그 단어를 훨씬 많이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국어사전을 펴놓고 더 좋은 단어로 옥석을 가리셨던 걸 보면 저는 그냥 뭐 호우시절 준비할 때도 그냥 뜨르륵 쓰고 그냥 마, 마는데 원고를 준비할 때도 그런 면에서 훨씬 더 귀감이 되는 어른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어른을 발견한다면 아낌없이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또 이어령 선생님도 근데 생각해보면 이십, 삼십 대 때 본인 처음에 등단하시고 하실 때는 정말 매서운 진짜 막 서정주 막 비판하고 하는 거 보면 거의 매도에 가까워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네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어령 선생님의 마지막은 너무나 아름다운 어른의 뒷모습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또 지금의 이런 언뜻 폭력적으로 보이고 좌충우돌 하는 이 사회의 양상도 뭐 네, 어떻게 또 정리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까지를, 아니면 뭐 필요하다면 저희가 또 그렇게 어른이 되는 길로 저희부터라도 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게 되고요.
청년의 한때. 네. 네.
이게 참 연말연시가 되면은 뭐 나이 한 살 더 먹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은 또 아, 내가 꼰대가 되면 안 되는데 또 이런 생각이 많이 들면서도 뭐야 이거 남들이 꼰대라고 하는 이 방향이 그래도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또 교차하는 시점이어서 어, 그냥 사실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갖고 와봤는데 약간 얘기가 깊어지긴 했습니다. <laughs> 다시 영화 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호우시절.